이, 일.
Safe spot diamond.
멀리 나갈 수 있는 클들이 좀 멀리 나가주라니까 계속.
Orb.
충격파 격돌.
Orb.
네 명. 미스터 포춘, 회복, 라틸, 보호냐. 그랑 도발,
당신의
Circle.
도발.
껍질.
Orb.
오, 사, 삼. 당신의 수정 강금 일. 당신의
왼쪽 뒤에 갈 거고, 왼쪽
Orb.
무의의 흡수.
뒤에 내가 갈게. 야, 산개 좀 이렇게 확실히 좀 해줘.
Orb. Circle.
당신의 수정 충격파.
탱커 역삼 간대요. 탱커 역삼 간대요. 봐요.
수정 충격파 격돌.
나가고, 회복, 제가스, 어, 라틸. 잘 나가.
Safe spot triangle.
안전지대 역삼, 안전지대 역삼.
산산 껍질.
Circle.
오, 사, 삼. 당신의 수정 강금 일.
Orb.
당신의 무의의 흡수.
잘 가고, 왼쪽 위에 내가 좀 쓸게.
당신의 수정 충격파.
Diamond. Orb.
다음 탱커 별로 갈 거고.
수정 충격 충격파 격돌.
Orb.
신기 파란색 제가스 라틸 잘 나갔고. 다음 깰 거예요. 잘 좀 깨자. 잘 좀 가자.
Orb.
당신의 껍질.
Diamond.
산개 좀 확실히 해요. 산개 좀.
오, 사, 삼. 당신의 수정 강금 일. 당신의 무의의 흡수.
왼쪽 위에 내가 갈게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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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으, 됐고. 잘 살았다. 탱커 이번에 저기 네모로 간대요. 네모로. 탱커 네모로 간대요.
충격파 격돌.
Orb.
당신의 수정 충격파.
Diamond.
신기, 강챙이, 계란, 줄루베드.
수정 충격파. 당신의 껍질.
Circle.
오, 사, 삼.
잘 깨고 왼쪽 위에 내가 좀 쓸게. 왼쪽 위에 탱커가 좀 쓸게.
당신의 수정 강금 일.
Orb.
당신의 무의의 흡수.
좋아요. 잘 살았고 다. 다음 달 갈 거야. 탱 달 갈 거야. 탱커 달 갈 거야.
충격파 격돌.
달. 탱커 달이라 했어. 여기.
강혜린 대파맨 버 계란 잘 나가고. 다음에 깨는 거. 깨는 거.
산산 껍질.
깨는 거 확실히 나가고.
당신에게 무위의 흡수.
왼쪽 위에, 에, 왼쪽 뒤 내가 갖고. 이래. 어. 한 개 잘했고. 잘 살았어요, 다. 다음 탱커 다이아래요. 탱커 다이아래요.
Orb.
확실히 봐요. 다이아 조심, 다이아 조심, 다이아 조심, 다이아 조심.
충격파 격돌.
좋고.
Orb.
네 명 나가고. 강혜린, 나비, 벅, 라틴. 이번에 천천 타이밍.
산산 껍질.
Circle.
오, 사, 삼, 당신에게 수정방금 일, 당신에게 무위의
지금 욕설 줘.
알려주고. 왼쪽에 내가 좀 쓸게.
흡수.
아, 왜 이렇게 죽어? 계란 전부, 계란 전부. 다음 나 동굴 갈 거야. 다음 나 동굴 갈 거야.
Safe spot diamond.
충격파 격돌.
동굴 조심, 동굴 조심. 다이아야, 다이아. 안전지대 다이아. 잘 섰고.
버프 리필 한 번씩 해주시고.
산산 껍질.
Circle.
나가고. 이번에 갠생기 다 켜. 오숙도 줘요.
사, 삼, 당신에게 수정방금 일, 당신에게 무위의 흡수.
지금 오숙. 왼쪽 뒤 내가 갈 거고. 잘 살았다. 아우,
Circle.
당신에게 수정 충격파.
보온양 전부, 보온양 전부.
Orb.
바로 전부. 탱커 동굴이래요. 탱커 동굴이래요.
수정 충격 충격파 격돌.
Orb. Orb.
마지막 것만 잘 가봐요.
나도 있다. 음, 마지막 거만 잘 가봐.
마지막 거. 이번에 깔 때 생존기 다 켜요. 생존기 무적, 무적기 있으면 다 무적기 키고. 정보 줘. 어, 잡아.
잡았다. 나이스. 안 나왔는데요? 석궁 두 개 뭐야?
형, 크리스 어딨어?
나이스! 아, 야!
이거 석공, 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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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.